안녕하세요. 개발자 소신비형입니다. 이번 주말은 날씨가 좋길래 집에서 가까운 궁평항과 해솔길로 다녀왔습니다. 요즘 이상하게 주말마다 비가 오더니 오늘은 드디어 맑은 날이네요. 저는 경기도 이천에서 일하다 보니 주말 부부처럼 생활하고 있어요. 평일에는 이천 원룸에서 지내고 주말에야 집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주말만 되면 도심을 잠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답니다. 멀리 여행 가기는 시간과 체력이 부담될 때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곳이 바로 경기도 화성의 궁평항과 해솔길이에요. 바다 냄새가 마음을 정화해주고 걷는 길마다 자연이 속삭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궁평항은 수도권에서 차로 약 1시간 남짓이면 도착할 수 있는 아담한 항구입니다. 궁평항 주차장을 내비게이션에 찍고 가면 넓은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주말에도 비교적 편하게 주차할 수 있어요. 도착하자마자 짭조름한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는데 도심에서 쌓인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궁평항은 큰 항구는 아니지만 정겨운 분위기가 매력적인 곳이에요. 신선한 해산물을 파는 수산시장과 갓 잡은 생선으로 만든 회, 해물탕을 맛볼 수 있는 음식점들이 즐비합니다. 저는 매운탕과 바지락 칼국수를 먹었는데 국물이 시원하고 진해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항구 옆으로는 방파제와 산책로가 이어져 있어 걷기에도 딱 좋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가 많아서 연인들이 데이트 코스로 찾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궁평항과 이어진 해솔길도 놓치면 안 됩니다. 해는 바다, 솔은 소나무를 뜻하는 이름처럼 바닷가를 따라 소나무 숲이 길게 이어져 있어 걷는 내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해솔길 17코스는 왕복 약 2km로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어서 가족 여행객에게도 적합해요. 솔숲 사이로 부는 바람에 소나무가 바스락거리고 햇살이 반짝이는 순간을 맞이하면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곳곳에는 나무 벤치와 전망대가 있어 쉬엄쉬엄 걸으며 자연을 즐기기 좋고 아이들과 함께라면 자연학습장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간중간 마련된 포토존에서는 바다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남기기에도 좋고 일몰 시간쯤 방문하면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가 어우러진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방파제에서 바라보는 일몰뷰는 정말 아름다워서 사진으로 남기지 않으면 아쉬울 정도예요. 궁평항과 해솔길은 화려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더 좋은 곳입니다. 복잡하지 않고 사람에 치이지 않으면서 자연과 바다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공간이죠. 일상에 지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소중한 사람과 함께 걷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저도 일주일간 바쁘게 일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천으로 내려왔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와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가족들을 보니 살짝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저희는 와이프와 함께 걷는 걸 좋아해서 천천히 해솔길을 걸으며 사진도 찍고 바람을 느끼며 하루를 즐겼습니다. 걷고 나니 마음도 편안해지고 다시 한 주를 힘내서 시작할 에너지도 생기네요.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라도 자연을 느끼며 힐링할 수 있는 공간, 궁평항과 해솔길을 이번 주말 추천드립니다. 궁평항과 해솔길에서 하루를 즐긴 후 이번에는 조금 더 역사와 자연이 함께하는 장소인 매향리 평화생태공원으로 향했습니다. 화성시 매향리에 위치한 이곳은 넓은 평야와 갯벌, 그리고 평화의 메시지를 담은 공원이 어우러져 있어 가족 나들이나 혼자 산책하기에도 최적의 장소예요. 주차장은 넓어서 주말에도 비교적 여유롭게 주차할 수 있고 공원 입구부터 넓은 잔디밭과 평화의 상징인 조형물들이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여기서 잠깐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면 넓게 펼쳐진 갯벌과 하늘이 맞닿은 풍경이 마음을 탁 트이게 만들어줍니다. 매향리 평화생태공원은 단순한 자연공원이 아니라 과거 군사적 역사와 평화의 의미가 함께 담겨있는 곳이에요. 곳곳에 전시된 안내판과 조형물에서 당시 사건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라면 자연 속에서 역사 공부도 할 수 있고 사진을 찍으면서 추억도 남기기 좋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갯벌과 소나무 숲, 그리고 평화의 상징들이 어우러져 마음이 차분해지고 걷는 내내 자연과 교감할 수 있어요. 바닷바람을 맞으며 걷다 보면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말끔히 사라지는 기분입니다. 또한 공원 곳곳에는 벤치와 전망대가 마련되어 있어 쉬어가며 풍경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일몰 시간에 맞춰 방문하면 붉게 물든 하늘과 갯벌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장면을 만날 수 있어 사진 찍기에도 최적이죠. 매향리 평화생태공원은 화려한 관광지가 아니지만 그래서 더 매력적입니다. 복잡하지 않고 사람에 치이지 않으면서도 자연과 평화의 메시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일상에 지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걸으며 하루를 정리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저는 이날 와이프와 함께 산책하며 바닷바람과 소나무 향기를 즐기고 아이들과 함께라면 자연학습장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원의 풍경을 마음껏 담았습니다. 여유롭게 걸으며 사진도 찍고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다 보니 하루가 금세 지나가더라고요. 궁평항과 해솔길로 시작된 하루 나들이가 매향리 평화생태공원에서 마무리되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주말 동안 쌓인 피로가 말끔히 풀렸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자연과 역사, 평화를 느끼며 걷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네요.